설명드렸고요. 자, 이 번 봅니다. 이 번. 어, 일 번 봅니다. 이 정부의 공시가격 일억 원 이하가, 어, 주택을 살 때는, 자, 외우세요. 공시가격 일억 이하다 이렇게 하면 취득세가 몇 프로죠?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일 점 일 퍼센트. 대부분 다 팔십오 제곱미터 전용이 이내니까 일 점 일 퍼센트예요. 자, 그럼 일 점 일 퍼센트고 만약에 다섯 개를 샀다 해도 다섯 개 모두 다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게 좋은 거예요. 자, 그래서 법인들이 이 서울에 있는 특히 이제 이 자본력이 있는 법인들이 일억짜리 이하를 대거 사모합니다. 전국에. 그래가지고 지금 신문에 굉장히 난리가 났어요. 나고 뭐 수천 개를 사가지고, 어, 모으다 보니까 공시가 일억이었잖아요. 막 상승이 그냥 거의 한 삼, 사십 퍼센트 다 올라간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많이 올라가가지고 우리 정부에서 볼 때는 투기 세력을 보면 투기 세력. 어, 주택, 아파트, 담보대출 서민들이 써야 될 아파트인데 법인들이 투기를 조장한다는 얘기죠. 어, 투기 조장하는데 그럼 법인들은 취득세를 이거를 이제 조금 틈만 있으면 그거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공시가 일억 이하는 일 점 일 퍼센트다라는 게네 뭐 다섯 개 사도 일 점 일 퍼센트, 열 개 사도 일 점 일 퍼센트 이래 버리니까 막 수백 개 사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럼 뭐 막 예를 백억 가지고 한 백 개 정도 막 사들란다. 사들라갖고 이제 그 한 삼십 퍼센트 붙여가지고 또 팔고 빠지고 이런 겁니다. 보통 보면은. 그럼 뭐 이제 양도세는 얼마냐? 우리 개인이 낙찰받으면 얼마죠? 예로 이억짜리 일억 낙찰받았다. 이억이 되팔았다. 한 달 만에. 그러면 일억 버리죠. 개인은 칠십칠 퍼센트입니다. 이 년 지나면은, 어, 일 년 이상 되면은 육십육 퍼센트, 또 이 년 넘어가면은 이제 누진세를 가죠. 가는데 법인은 주로 단타이기 때문에 일 년 미만 단타이기 때문에 거의 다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왜 삼십삼 퍼센트냐? 당기 순이익 이억까지는 십일 퍼센트거든요. 플러스 중과세 아파트에 이십이 퍼센트. 그게 결국 삼십삼 퍼센트니까 개인이 칠십칠 퍼센트보다는 삼십삼 퍼센트가 싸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법인들이 대거 모아는 겁니다. 이거를 모으는데 특히 보세요. 성상, 어, 성산구의 상남동에 있는 이 아파트입니다. 제일 작은 거예요. 전용 열다섯 평인데 분양은 스물한 평인데 낙찰가가 이억 구백입니다. 이게, 이게 보면만 해도 일억 오천에 팔리는 많이 이런 겁니다. 지금, 어, 한 건데 몇 달 만에 이렇게 막 쳐들 올라가는 겁니다. 이 전부 다 법인들이 올라오가지고 대거 모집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져요.
자, 그래서 가면 여러분들이 공시가격 일억을 어떻게 계산하냐, 이게 좀 애매하죠. 자, 요것도 공시가격이 얼마인지 참 해보겠습니다. 이 중요한 거니까. 공시가격 일억 이하 아파트를 어떻게 그러면은 할 수 있느냐. 요거는 공시가격 알림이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공시가격 알림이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그럼 요거 들어가면 됩니다. 요거 들어가서 물어보면 돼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다음에 나가셔가지고 공시가격 알림이 이렇게 칩니다. 알림이 요리 치가지고, 음, 요리 치가지고 보죠. 그럼 여기 사이트가 이제 바로, 어, 열릴 겁니다. 그럼 여기 열리면은 공동주택 이거 눌리면 돼요. 공동주택 눌려갖고 오른쪽 열람 있죠. 공시가격, 공동주택 가격 열람 갑니다. 그럼 요거 가셔가지고 경남, 그죠? 이건 경남이니까 경남 창원시 성산구, 어, 상남동, 그죠? 상남동에, 어, 주소가 제가 디피지 해놨죠. 뒤에 보면은 원이대로 칠칠사. 그래서 원이대로 찾습니다. 원이대로, 원이대로 칠칠사를, 아니다. 상남동 맞죠? 뭐, 뭐,
유명을 눌러요.
네? 이요? 아니, 성산구, 성산구, 아, 원이대로. 자, 원이대로. 장문은 영의 원이대로, 원이대로 칠칠사가 지금 안 보입니다. 안 보이죠? 칠칠삼이 보이고 칠칠사가 안 보여요. 그래서 원이대로, 대감목을 치면 됩니다. 대감목을 쳐가지고 여기에서, 어, 성원 아파트 뭐죠? 성원 칩니다. 그럼 뭐 동호수가 이백이 동 천육백십오 호. 그럼 이백이 동에 천육백십오 호. 이렇게 치면은 답이 나와요. 치면은. 자, 이걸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천육백십오 호 검색 열람하게 하니까, 자, 얼마죠? 지금 공시가격이 얼마입니까 지금? 이거 뭐 나오죠? 어, 구천백삼십만. 일억이 안 나와요. 안 되니까 서울의 법인들이 좋아하는 딱 타겟입니다. 요거가 지금 아파트가 육천이백 세대거든요. 경남에서 최고 많은 세대 가지고 있는 아파트 대단지입니다. 대단지에 구천백이니까 딱 타겟이 되긴 할만하죠. 그럼 요거를 이제 봄에 일억 한 삼천, 사천, 오천 주고 대거 매집해갖고 지금 이게 뭐 벌써 몇 달 육 개월 만에 지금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이억으로 막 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공동 가격이 지금 요게 제일 작은 것이 구천백삼십만, 구천백삼십만 원. 자, 그래서 요게 보면은, 어, 요게 원이대로, 그죠? 요게 이제, 어, 사십구 점 구팔인데 이억 구백에 낙찰됩니다. 아까 얼마죠? 구천백삼십만 원이었죠?
그러니까 공시가격이. 그러니까 요것들이 이제 타겟이 돼가지고 이제 오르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막 끌어올리는 겁니다. 가격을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막 정도는 전국에서 다 이렇게 올라, 오르고 있습니다. 이 투기 세력이 안 된단 말이죠. 정부에서 볼 때는 이 투기 세력이 들어와가지고 <laughs> 이렇게 가격을 올리니까 정부에서 제일 싫어하죠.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해서 되는데, 일단은 공시가격 이하의 법인이 아직까지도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직까지 정부에서 규제를 안 하기 때문에 곧 하겠지만은, 어, 규제를 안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대거 지금 하고 있는 실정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요, 어, 공시가격 알림이, 그죠? 요거는 알림이 가서 요거는 이제 써놨으니까 우리 이제 보시면 됩니다. 구천백삼십만 원 보시면 되고, 취득세 피하려 법인이 일억 미만 서민집 쓸어 담았다. 취득세가 이 전용이 팔십오 제곱미터, 국민주택 규모 이하는 일 점 일 퍼센트, 초과되면은 일 점 삼 퍼센트죠. 취득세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럼 요거로 사가지고 열 개 사도 일 점 일 퍼센트. 그러면 이제 팔 때는 세금 얼마냐? 아까 몇 프로 했죠, 제가? 삼십삼 퍼센트. 법인은 삼십삼 퍼센트. 일 년 미만에 팔아도, 개인은 칠십칠 퍼센트. 이러니까 법인으로 만들어서 다 취득을 하고 팔더라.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에 공시가 일억 미만은 중과세 제외되죠. 어, 제외되고 부동산 임대 전문 법인들이 일 년에 이만 오천 가구를 사들이더라. 이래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고 이걸 규제를 해야 된다. 왜 그러면 일억짜리를, 어, 해놨더니 <laughs> 법인들이, 어, 완전 놀이터가 됐느냐, 이 난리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일억짜리 이하가 대거 지금, 어, 동이 났다. 동이 전국에, 전국에 지방에 동이 났어요. 지금 보니까. 어, 그래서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여러분들은 투기 세력에 동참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자, 넘어갑니다. 이 번. 조합은 아파트 분양권을 받으려면 어쩌면 되느냐. 지금 우리 창원에도 보면은, 어, 투기과열지구가 있고 조정대상지구가 있어요. 그러면 투기과열지구는 의창구가 투기과열지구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이 분양권을 받으려고 하면 어쩌면 되느냐. 제가 그제 물어봤어요. 중개업소 가서. 자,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어, 조합이 설립이 되고 요거는 사업시행 인가가 났습니다. 사업시행 인가까지 났어요. 인가 났는데, 이게 났는데, 어, 창원시 신월동 주공아파트입니다. 요거는 또 투기과열지구예요. 투기과열지구고, 어, 투기과열지구 플러스 사업시행 인가까지 났습니다. 났는데, 요까지 이제 덕했습니다. 인가도 덕했는데, 이 창원시 신월동에 주공아파트가 있어요. 주공아파트. 바로 학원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오 층짜리. 요거를 매수해서 조합원이 되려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랬더니, 원래는 조합원은 주택조합 설립하기 전에 들어와야 됩니다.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내가 주공아파트를 사면 조합이 안 되느냐? 된대요. 되는 방법이 있대요. 뭐냐? 이랬더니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 양도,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 일 번입니다. 양도하는 주택에 대한 소유기한이 십 년이고 거주기한이 오 년 된 거, 요걸 사면 된대요. 자, 다시요. 일 세대 일 주택자 갖고 있는 십 년이 지냈고 거주 현재는 오 년 됐고, 요거는 이제 우리 도정법에 매매가 되고 아파트 분양권을 주도록. 그럼 요것만 이제 매매를 시킨대요. 자기들이, 어, 시킨대요. 자, 그래서 이제 저 일 세대 일 주택자고 십 년 이상 보유하고 오 년 이상 거주한 아파트만 지금 사업시행 인가가 났기 때문에 나고 지금 분양 신청이 끝났습니다. 몇 호, 어, 몇 평 할 거냐, 요까지는 접수가 됐어요. 어, 팔월 달에, 지난달에 됐습니다. 됐고, 내년 봄 되면 관리처분 인가가 들어오는데, 그때까지 사시면 된대요. 사면은 되는데, 그럼 이 사람 건 사면 된대요. 다른 건 안 되고, 거주기한이 구 년, 어, 저기 소유기한이 구 년 이런 건 안 되고, 어, 거주기한이 사 년 이런 건 안 되고, 십 년 넘고 오 년 지나고, 한 주택, 일 세대 일 주택. 그럼 일 세대 일 주택, 두 주택 묻지 않느냐? 이것도 아는 방법이 있대요. 부동산원에 들어가서. 자, 그래서 한번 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의창구 신월동 은아파트입니다. 요게, 요것들이, 어, 지금 가격이 거의 뭐, 뭐, 더블까지는 안 돼도 더블 비슷하게 지금 다 올라갔습니다. 이게 가격이 많이 올라갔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요 근거법이 어딨냐, 이게 근거, 근거법이 이렇게 십 년, 오 년, 일 주택자. 야, 근거법은 여기 있습니다. 도정법이에요. 도정법. 도정법 그러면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삼십구 조 이 항에 따르면은, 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지역에서는 재건축 사업의 경우 조합 설립 인가 후에, 재개발 사업의 경우에는 관리처분 인가 후에는 건축물 또는 토지를 양수한 자는 조합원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예외 규정이 있다. 그럼 예외 규정이 뭐냐? 자, 일 번 봅니다. 일 번에 우리 이제 창원 주공이와 마찬가지 딱 해당되는데, 일 세대 일 주택자의 기존 조합원이 십 년 이상 소유하고 오 년 이상 거주한 주택, 요거는 예외가 된대요. 예외로. 그럼 요거를 사시면은 여러분이 이제, 어, 다음 내년 봄에 관리처분 인가 계획이 좀 앞두고 있는데, 지금 올 겨울에 사시도 아파트 분양권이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일 세대 일 주택은 어디 가서 이거 따지느냐 했더니, 요거는 이제 그 부동산원에 있어요. 부동산원에 요 빠졌는데, 부동산원에 여기 있네. 어, 한국부동산원 홈페이지 가시면은 청약 자격 확인해 가지고, 어, 가면 있습니다. 여기, 여기 가면은 이제 있어요. 한번 볼까요? 한국부동산원. 한국부동산원 어디입니까? 한국부동산원에 가면은 이게 이제 청약 자격 한국부동산원, 그죠? 그럼 여기 가면은, 어, 여기 홈페이지 가면은 저기 하단에, 하단에 보면은, 자, 여기 있죠? 뭐 청약 자격 확인 그런 거 있죠? 여기입니다. 그럼 여기에 꼭 눌러갖고 이제 들어가면은 이제 이게 조회가 된대요. 이게, 어, 그 사람께 그러면은, 어, 일 세대인지 이 세대인지 이제 조회가 된대요. 자, 그래서 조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십 년 이상 소유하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오 년 이상 거주한 주택. 그러니까 십 년 거주에 소유하여 뭐 등기 보면 될 거고요. 등기부 등본. 오 년 이상 거주했다 하면 주민등록표 이렇게 보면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일 번이고, 또 되는 거는 상속이나 이혼으로 양도 양수가 된 경우, 아, 요거도 또 가능하다. 그 다음에 세대원 뭐 전부 다 근무상 생업상 뭐 이렇게 어 다른 구역으로 이렇게 이전하는 경우, 그 다음에 상속으로 취득한 주택으로 세대원 모두가 이전하는 경우, 세대원 모두 외국에 가는 경우, 뭐 요 다섯 가지 경우가 있대요. 근데 주로가 쓰는 것이 요거래. 요거. 어, 한 세대 한 주택의 기존 조합원이 십 년 이상이고 오 년 이상 거주한 주택은 요거는 아파트 분양권 받는다. 이건 전국에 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 투기과열지구 이야기입니다. 투기과열지구. 서울은 투기과열지구죠. 어, 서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거기에는 이제 주로 요런 거를 중개업소 소장님들이 이제 선별해서 사겠다 그러면은 이제 사업시행인가가 나도 마찬가지 괜찮아요. 어, 관리처분 인가 되기 전까지. 보통 사업시행인가하고 관리처분 인가 한 일 년 걸리거든요. 어, 막 그 중간에 사시도 조합원 자격은 된다. 막 합니다. 그래서 아파트, 그 조합원 아파트 분양을 받아가면 이게 상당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지금 재건축 부담금이 이게 지금 신설됐거든요. 이 쇼크가 대비하고 저가 낙찰 받아야 됩니다. 지금 너무 과열돼 가지고 지금 서울서도 재건축 부담금을 쉽게 말해 정부에서 어, 네가 이익을 만큼 벌었으니까 한 삼, 사십 분 내놔라. 뛰어가겠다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부담금을 뭐 일, 이, 삼, 사억 내씩 내라 하니까 전부 다 그만 집마가 있는 노인들인데 일, 이, 삼, 사억이 어디 있습니까? 부담금을. 그죠? 어, 그래서 뭐 재개발, 재건축 못하겠다. 그거 지금 이렇게 떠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재건축 부담금 이게, 어, 쇼크 때문에 상당히 저가를 좀 받아야지. 그냥 높게 받았다가 나중에 또 뭐 재건축 부담금이 뭐 삼억이 나왔더라, 이억이 나왔더라, 그거 추가 내라 그러면은 이것도 정부에서 좀, 좀, 좀 대놨더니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짜 벌었으니까 불로소득이니까 세금 좀 내놔라 이야기입니다. 이게 옛날부터 이제 입법했다가 이제 시행 안 되다가 지금 문정부에서 시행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너무 이렇게 과열되어서 받는 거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 그 이야기입니다, 지금. 자.